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 나는 나 자신의 육체적인 생각이나 감정들을 믿기보다는 나에게 말씀하시는 당신의 말씀을 믿습니다. 나의 불신앙이 죄였음을 고백합니다. 주 예수님, 나의 죄를 위해 죽기까지 나를 사랑하심을 감사드립니다. 그러므로 내가 당신 안에 거함으로 그 어떠한 정죄함도 있을 수 없음을 고백합니다. 나의 모든 과거와 현재와 미래의 죄들이 당신의 보혈로 말미암아 사함받았고 정결케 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나를 향한 당신의 사랑이 온전하기에 이제는 아무것도 두렵지 않습니다. 당신이 허락하시지 않는 한 그 어떠한 것도 나를 만질 수 없고 모든 일들이 선을 이루며 당신께 영광이 될 것입니다. 나를 향한 당신의 사랑은 조건 없는 영원한 것임을 선포하며 찬양합니다. 나의 마음과 나의 삶을 당신의 사랑을 향해 여오니 그 사랑이 내 안에 흐르게 하옵소서. 나를 온전히 하시되 있는 모습 그대로 받아주시니 감사합니다. 당신은 당신의 계획을 이루기 위하여 나를 독특하고 귀하게 지으셨음을 인정합니다. 당신의 온전하신 계획 가운데 허락하신 내 몸과 내 능력과 나의 부모님으로 인하여 감사드립니다. 내 안에 계셔서 나로 하여금 당신께 순종하도록 능력 베푸시는 성령님으로 인하여 감사드립니다. 내가 하나님 안에 있을 때 온전함을 선포합니다. 당신은 나에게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영적인 축복을 내게 베푸셨습니다. 당신의 능력은 모든 일을 감당하기에 충분하며 당신의 은혜는 모든 시련을 이기기에 족합니다. 주 예수님 안에 나는 모든 것을 할 수 있음을 인정합니다. 당신은 결코 나를 떠나지 않으실 것을 약속하셨습니다. 주님은 지금도 나를 당신의 형상으로 조금씩 하나하나 바꾸어가고 계심을 찬양합니다. 나는 이제 절대 나 자신을 다른 사람과 비교하는 어리석은 자가 되지 않을 것을 선포합니다. 아버지, 당신의 자녀됨이 어찌 그리 좋은지요. 나는 당신의 것입니다. 내 전부를 당신께 온전히 드립니다. 내 삶 안에 그리고 내 삶을 통하여 주의 영광을 나타내 주옵소서. 나는 당신과 당신의 위대하신 능력 안에 강함을 고백합니다. 마귀의 계략에 대항하여 설 수 있도록 당신의 전신갑주를 취합니다. 진리로 허리띠를 띠고 의의 흉배를 붙이고 평안의 복음에 예비하신 것으로 신을 신습니다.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능히 모든 악한 자의 모든 화전을 소멸합니다. 구원의 투구를 쓰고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만을 취합니다. 당신은 나로 하여금 내 삶의 모든 상황을 지날 때 승리할 수 있도록 나를 준비시키셨음을 믿음으로 선포합니다. 위대하신 나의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할렐루야.